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오늘은요, 2024년 2학기 중간고사 수학시험 후기 서초 반포지역 고등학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대부분의 학교들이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시험을 마무리하고요. 반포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번 주에 시험이 끝났고, 언남고가 오늘 끝나나 아마 제가 그런 걸로 알고 있고, 시험이 아직 끝나려면 조금 남은 학교들도 있고 늦게 보는 세화고 같은 학교들도 있기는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학교들이 다 수학 시험을 마무리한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 1학년, 2학년 시험지를 취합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고 그런 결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대략적으로 2023년과 비교해서 어려웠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하지만 쉬운 수능의 큰 틀은 변하지 않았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보통 저희가 이제 내신 대비를 진행을 할 때 2021년, 2022년, 2023년 이렇게 3개년 그 기출문제를 아이들한테 풀립니다. 그럼 아이들이 이 3개년 기출문제를 풀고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대략적인 난이도를 본인들이 잘 판단을 하니까 올해 이제 시험을 봤을 때 아이들이 대부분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 이전 기출문제보다는 쉽지 않았다. 특별히 어려웠다는 말보다는 쉽지 않았다 라는 표현을 대부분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이 쉽지 않았다 또는 어려웠다의 이 의견 중에 이 쉽지 않았다라는 의견이 어떤 의견인지 시험지 분석을 하면서 조금 우리가 자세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옛날처럼 막 킬러 문제가 막 손도 못 대는, 막 아예 접근 자체를 못하는, 무엇을 물어보는지 모르겠는 문제들이 나왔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분명히 다 풀을 수 있고 다 봤던 뭔가 접근이 가능한 문제인데 내가 문제를 풀다 보니까 해결이 안 돼서 보기에 있는 답이 나오지 않았다든지, 주관식이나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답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이제 답이 더러운 문제가 나와서 결국에는 풀다 보니까 마지막 문제까지 다 해결할 수 없을 만큼 시간이 부족하고 모자랐다.
이제 그렇게 어려웠다는 그런 의견들이 지배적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는 물론 앞으로도 이제 뭐 이 트렌드는 조금씩 바뀔 수 있지만 큰 틀에서 바뀔 것 같지는 않은 게 계속해서 뭐 사교육 없앤다고 하면서 킬러 문제를 없애려고 지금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손도 못 대는 문제, 전교생 중에 한 명이나 풀까 말까 하는 그런 문제들은 요즘에는 거의 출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계산이 좀 복잡하던지 아니면 뭔가 아이들이 이제 이 문제를 이해를 할 때 조건을 하나를 빼먹고 문제를 풀어서 답을 도출하지 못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 있고 뭘 물어보는지는 알 수 있지만 뭔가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식으로 문제를 교묘하게 잘 꽈서 나오는 문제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에 따라서 내신 대비도 또 시험 준비도 공부도 조금 그런 방향성에 맞춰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두 번째 봤을 때 낮은 점수의 가장 큰 원인은 수준에 맞지 않은 공부에 있다. 예, 이게 뭐냐 하면요. 우리가 좋은 점수를 받으려면 문제가 뭐 22문제다, 24문제다, 25문제다 뭐 그런 식으로 있을 때 뭐 20문제인 학교도 있고 거의 대부분은 1번부터 8번까지가 앞장, 한 장짜리 앞장인데 이 1번부터 8번까지 중에서 어려운 문제가 나오는 학교는 거의 없어요. 가끔 가다 아주 가끔 가다 이상한 학교들이 뭐 3번에 이제 킬러 문제 넣어놓고 하기도 하는데 거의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지는 않아요. 대부분 1번부터 8번까지 문제는 평이하고 누구나 교과서만 풀어도 다 맞힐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틀리면 정말 고득점을 받거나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또는 2등급, 3등급에서 2등급으로 진입하려는 친구들한테 답이 없어진다는 거죠. 근데 우리 많은 친구들이 공부를 잘하고 어려운 문제를 많이 풀었던 친구들도 이 1번부터 8번까지 중에서 한 문제 또는 두 문제를 실수해서 항상 틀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무턱대고 무조건 어려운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어려운 문제도 풀어야 되지만 이제 헬스 하시는 분들이 매일같이 똑같은 운동과 똑같은 무게를 들고 똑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듯이 이 1번부터 8번까지 중에서도 실수가 하나도 없고 완벽하게 패턴적으로 그냥 기계적으로 풀어도 어떤 문제를 풀어도 다 맞을 수 있게끔 그렇게 그런 문제도 우리가 무의미하다고 생각되는, 내가 풀었을 때 이거는 언제 풀어도 맞힐 수 있다고 생각되는 무의미하다고 생각되는 문제들도 많이 풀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스킬과 테크닉만 기르는 게 아니라 그런 문제들도 많이 풀어서 이쪽 쉬운 문제를 쉽게 생각하는 거, 어려운 문제를 어렵게 생각하는 그 사고를 완벽하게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친구들 중에 높은 반에 있다, 좋은 학원을 다닌다, 그런 친구들 중에 이 1번부터 8번까지의 준비가 미흡한 친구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 뭐라 그러냐면 아이의 역량이죠. 그렇게 얘기해요. 준비가 부족한 거예요. 쉬운 문제에 대한 준비. 쉬운 문제도 준비해야 돼요. 쉬운 문제도. 운동선수도 너무나 쉬운, 늘 했었을 때 뛰어넘었던 기록도 못 뛰어넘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쉬운 문제에 대한 준비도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세 번째, 학교 선생님들이 똑똑해졌다. 이제 부교재 프린트 교과서만 외우는 시대는 끝났다. 자, 요번 내신에 제가 이제 다 모든 학교를 다 풀어본 건 아니지만 부교재나 프린트나 그런 이제 부교재나 프린트가 있는 그런 학교들의 시험 문제들 중에서 선생님들이 변형을 <laughs> 너무 잘했어요. 너무, 아, 이 선생님들 노력했구나라고 싶은 생각이 들 만큼 변형을 너무 잘했어요. 예전처럼 어려운 문제, 킬러 문제 갖다가 프린트 주고 그 프린트에 풀이 적어주고 그 문제 그대로 서술형으로 나오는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어요. 무슨 말이냐? 옛날에는 교과서나 프린트를 달달달 외워서 3등급 받는 친구들도 있어요. 수학은 정말 못해요. 근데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준비를 부교재가 있는 학교에 부교재만 달달달달 푸는 게 아니라 다른 스타일의 다른 문제들도 많이 풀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많은 문제들이 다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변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수학을 어느 정도 외워서 푸는 시대는 이제 조금은 끝난 것 같다는, 요번 시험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더 고득점, 1등급으로 가기 위해서, 2등급 극초반으로 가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이 풀어야 돼요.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이해하고 이 문제가 원하는 조건이 뭔지 단순히 선생의 풀이를 보는 게 아니라 문제를 이해를 해야 돼요. 이 문제 왜 냈냐? 뭐 구하라고 하는 문제냐? 선생이 답을 구하는 풀이를 보는 게 아니라 선생이 이 문제는 어떤 문제다, 뭐를 구하라는 문제고 조건은 뭐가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줘야지 조금 더 아이들이 요런 부교재 변형의 시대에, 모의고사 문제 변형의 시대에 조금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아이들도 단순히 내가 못 푸는 4점짜리 모의고사 문제를 외우는 것보다는 해설을 보고 써보더라도 이 문제가 뭐를 요구하는 문제고, 해설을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해설이 10줄이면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줄은 뭘 구하는 해설이고, 네 번째 줄부터 여섯 번째 줄은 뭘 구하는 해설이고, 일곱 번째 줄부터 10번째 줄까지는 뭘 구하는 해설이구나 라는 식으로 알고 있어야지 고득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요, 2024년 2학기 중간고사 수학시험 후기 서초 반포지역 고등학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기말은 어떤 기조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요 중간고사의 틀에 잘 맞춰서 우리가 기말고사도 예상해보고 준비를 하면 조금 부족한 점수가 나왔던 친구들은 합산 점수로 좋은 등급을, 좋은 점수가 받았던 친구는 합산 점수로 더 좋은 등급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